오늘은 차에 풍력발전기를 설치했습니다. 짜잔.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차에 탄 래춘씨 어딜 가는 걸까요? 기분이 좋은지 곧 노래가 절로 나온다.
나랑 결혼해 줄래? 우와, 이게 어떻게 입는 거였지? 입는 침낭. 안 보이겠다. 이 신발을 짧다. 아, 더워. 이게 어떻게 빠지나? 오, 여기 짱인데? 하나도 안 보인다. 와, view 이쁘네. 저기가 휴게소인가 보구나. 차가 일로 이렇게 들어가면 얼마나 좋을까? 땅이 이렇게 넓은데. 아, 우리 공항 넘어갈 때 그 마른 땅이 여기구나. 아, 여기 너무 좋다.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전기 없으니까 발전기 켜야겠다. 참 날씨는 진짜 맨날 좋네. 어제 힘들어서 그냥 잤어요. 와, 아보카도가 주스로도 나오네. 결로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정도 결로네. 구글, 지금 밖에 날씨는?
현재 서울의 기온은 영하 4도이며 화창합니다.
캠핑카 안의 온도는 22도예요. 습기가 너무 낮다. 이렇게 틀어놓고 있고 수건도 이렇게 걸어놨는데, 근데 짜잔. 일요일 오후 1시 반. 저게 영종대교? 유튜브에서 댓글로 어느 분이 여기 한번 좋다고, 여기 좋다고 말씀을 주셔갖고 한번 와봤어요. 좋아요. 저기가 영종 휴게소래요. 저기 가면은 막 편의점이랑 이런 거 다 있겠죠? 아니, 그 인천공항 갈 때마다 저기 곰돌이 같은 거 보이던데 저기 뒷모습이 보이네요. 제가 그 곰돌이래요. 우와, 기네스에 올랐대요. 이게 조각상이래요. 기네스북 세계 최대 스틸 조각품. 우와. 아, 오늘 해가 엄청 엄청 뜨겁다. 영종대교.
이렇게 얼어버렸어요. 가운데 섬이 있구나. 아라비 섬이. 희한하네. 요샤. 여기는 물이 들어오나? 맨날 이렇게 말라있는 것 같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물이 있을 텐데 그래도. 요즘엔 맨날 수면 바지네요. 사람들이 다 옷 이거밖에 없는 줄 알겠다. 예전에 콘크리트 집 살 때는 옷 많았었는데 지금은 똑같은 옷을 반복해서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안 귀찮은 옷. 비행기. 비행기. 여기 날씨 진짜 좋네. 안테나가 이렇게 달린 것 같아, 차에. 차에 이렇게 풍력발전소가 달렸으면 좋겠다. 그러면 <laughs> 전기가 많을 텐데. 진짜 신기하네. 인생은 30km야. 30km로 가세요. 네. 아, 춥다. 야, 진짜 그 뭐야. 예전에 콘크리트 살 때는 이런 거를 못 봤던 것 같아요. 해피아워. 아, 너무 뜨거워. 이렇게도 뜨거워. 문제가 있는 거야, 이거. 너무 뜨거워. 물이 들어오네. 추운데 자전거를 계속. 나는 여기 누워서 본다. 아저씨도 저렇게 춥게 보지. 보일러 너무 뜨거워. 물이 저렇게 들어온 게 신기하네. 걸어가도 되겠다. 신기하다. 잡니다. 이렇게 잡니다.
아, 장을 봤습니다. 땡모반. 이따 구워 먹어야지. 보드. 이게 뭐지? 아보카도 주스, 바게트, 성에 제거기, 야채, 스티커, 바나나, 플레인 요거트, 빵! 제가 좋아하는 음료수. 오늘 부자 됐어요. 그냥 새싹을 샀어요. <laughs> 이게 더 나아. 어묵탕, 이것도 이따가 해 먹어야지. 과소비, 빨간 돼지, 양념돼지, 귤 8개, 맥주 6개, 고추장 양념 불고기. 설거지가 또 늘어나겠군. 잘 먹으면 좋지. 어차피 먹고 사는 건데. 먹고 살려고 다 회사 가는 거잖아요. 이게 잘리지도 않아. 아니구나. 부셔지는 거네. 안 잘라도 되네. 진짜 맛있겠다. 파채가 이뻤네. 덮어주세요, 이불을. 벌써 이렇게 이게 가네. 엄청 싱싱해 보였는데.
을 만들려고 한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 돈으로 보면은 이제 해결할 당시에 한국의 황제를 동감이 직접.
내가 도와줄게. 네가 준비가 됐을 때.
이건 요즘 기대가 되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사이코메트리 그 녀석.
손으로 만지면 상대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사이코메트리스트가 주인공인데요. 네, 주인공이 그 녀석입니다. 저도 알 수 있습니다. 만져보면 알아요. 쉬어. 물이 없다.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수문이 어디야?
수문 보러 가야겠다. 우와. 오, 저거 진짜 멋있다. 와, 투카메라. 아, 따뜻해. 됐다. 캠프파이어. 불멍이에요, 불멍. 와, 그래 이게 뭐라고 따뜻하네. 내가 이거 아까 코푼 휴지인데 코푼데는 안 되나? 안 타나 보다. 연기만 나고. 라이터 이거 너무 안 돼. 쓰레기를 없애려고 불을 태우는데 쓰레기가 안 없어지네.